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달래티비의 키즈크리에이터 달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요 모비즌 없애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냥 방금 전에 이거 잘 몰라서 이렇게 점선 방향으로 해놨거든요. 근데 없애는 법을 제가 알았습니다, 이제. 그럼 한번 해보러 가볼까요? 고고! 먼저 모비즌은 전부 다 저번 설명에서 다 설치하셨죠? 그렇다해도 안 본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한 번 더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모, 비, 진 이라고 검색해줍니다. 네, 이렇게 검색해주셨으면 요거, 요거, 요거 맨 위에 있는 걸 깔아주세요. 어, 갑자기 영상이 들어갔네요. 어, 제가 이건 잘라낼게요. 네, 이렇게 제가 유튜브를 자르고 왔습니다. 그러면 열기를 눌러주세요. 설치를 했으면. 그러면 설치하신 분들은 원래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전 이것 때문에 잘 안 나왔네요. 이렇게 됐으면 여기 세 번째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에어서클 종류가 있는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지금 제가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 아주 조금 남기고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모비즌이 안 보입니다. 잘. 그쵸? 모비즌이 안 보이죠? 모비즌이 그럼 이렇게 잘 안 보여갖고 잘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네, 이래갖고 영상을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엄청 자세히 보면 모비즌이 있습니다. 저도 완전 헷갈려요. 완전. 자, 이렇게 하시면 모비즌 없이, 아니, 모비즌을 가리고서 영상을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도움이 엄청 되겠네요. 네, 그러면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모두 즐거운 주말 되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진짜 안녕! 후, 안녕!